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이 평강을 여러분에게 넘치게 채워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고린도전서 이 장 일 절로 오 절의 말씀을 가지고 바람직한 전도 방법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세상의 지혜로는 하나님을 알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방법을 만드셔야만 했습니다. 그 방법이 바로 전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전도를 통하여 믿는 자를 구원하기로 작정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적인 지혜로 볼 때 전도는 어리석게 보입니다. 그 전도 내용도 미련하게 보일 뿐입니다. 우리가 전도할 때 흔히 말하는 예수님은 당신을 구원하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얻으십시오라는 전도 방법은 인간의 지혜로나 지식으로는 깨달을 수 없는 것이므로 오히려 미련하게 보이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적인 지혜와 총명을 통한 방법을 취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자칭 지혜 있고 총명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지혜와 총명을 피하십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인간의 지혜와 같지 않습니다. 인간의 지혜로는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지혜나 지식으로 하나님을 알고 깨닫는 방법 대신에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방법으로 인간을 구원하시는 것입니다. 성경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에 보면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인 그리스도를 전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메시아이신 표적을 구했으며 이방인은 헬라인들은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심에 대하여 철학적이고 사변적인 설명을 요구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에게나 이방인에게나 할 것 없이 우리가 전하는 것은 십자가에 못 박이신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들에게는 십자가의 도가 그친 것이 되며 미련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십자가 이외의 다른 것을 전하거나 세상적인 지혜로 전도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저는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전도하는 것이 바람직한 전도 방법인가에 대하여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로 우리는 전도할 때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전도해서는 안 됩니다. 여기에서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이란 인간적인 웅변이나 철학적인 미사여구를 말합니다. 즉 우리가 십자가의 도를 전할 때 웅변적인 말과 인간의 심오한 철학적 지혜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해서는 안 된다는 말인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그러한 것에 사로잡혀서 복음을 전하면 하나님의 말씀의 권능을 나타낼 수 없습니다. 이렇게 전도하는 것은 하나님 원하시는 전도자라기보다는 웅변가나 철학자로서 전하는 것에 불과하게 됩니다. 따라서 계속 이런 인간적 웅변과 지혜를 사용하게 되면 인간적 지식과 지혜만 드러날 뿐 하나님은 점점 감추어지고 올바른 진리가 전해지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런 사람이 전하는 말을 듣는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기보다는 사람의 웅변과 사람의 지혜에 더 관심을 갖고 사모하게 되므로 천국과는 거리가 멀어지게 됩니다. 오늘날 많은 현대주의 신학자나 자유주의 신학자들은 인간의 철학과 신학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도를 헛되이 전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헛되라는 이유는 복음이란 인간의 이성으로 깨달아져서 믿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복음이란 사람의 이성에 전해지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양심에 전한 것입니다. 그 때문에 하나님의 복음을 들을 때 이성적으로는 부정을 할지라도 양심이 긍정적으로 나오면 복음 증거가 됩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복음을 인간의 웅변이나 철학적인 지식으로 변증하려고 하는 것은 그 자체가 무모한 것일 뿐 아니라 대단히 어리석은 일입니다. 우리는 복음 전할 때 비록 세상적으로는 미련하게 보일지라도 인간적인 지혜와 말로서 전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둘째로, 우리는 전도할 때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의 구속의 역사를 전해야 합니다. 우리가 복음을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전하지 아니하는 이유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 십자가에 못 박이신 것만 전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기독교 복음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와 그 십자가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를 통하여 이 세상에 나시고 십자가에 못 박여 죽으심으로 인류의 죄를 깨끗이 청산하시고 부활 승천하셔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구원을 얻게 된다는 것이 복음인 것입니다. 우리가 전할 것은 바로 이런 복음입니다. 우리가 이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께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복음을 듣는 사람들의 양심 속에 역사하셔서 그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그렇게 되면 그는 하나님께 회개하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모시드리게 됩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는 때에는 그 사람이 철학자이든 대학 교수이든 과학자이든 간에 그러한 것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인간적인 학식은 머리에 있는 것이기 때문에 양심과는 거리가 먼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믿는다면 지식적으로나 현학적으로 전도하지 말고 단순히 십자가의 복음만을 전해야 합니다. 대사도요 대학자인 사도 바울조차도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못 박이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나는 말을 잘못하고 무식함으로 전도하지 못한다는 말은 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이 되시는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함께 거하심으로 우리는 단지 성령을 힘입어 예수 그리스도와 그 십자가만 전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지 않은 자들을 구원시킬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이며 유일한 방법인 것입니다. 셋째로, 우리는 전도할 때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으로 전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전가할 때 약해지고 두려워지고 떨릴 때가 있습니다. 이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의 능력과 지혜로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로 복음을 전하는 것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복음을 전하려고 할 때 성령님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시드리며 의지함으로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야 합니다. 우리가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으로 복음을 전할 때 우리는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을 뿐 아니라 진실로 복음 전도의 놀라운 성과를 거둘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성령님의 역사가 나타나기 위해서는 기도를 많이 해야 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님의 충만함을 받습니다. 성령이 충만해지면 뱃속에서부터 생수의 강이 넘쳐나오게 되고 그때 말씀을 증거하면 말씀의 은혜가 있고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세상의 염려와 근심 속에 빠져서 기도도 제대로 하지 않고 불순종의 생활을 하면 성령의 기름 부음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려고 하면 잘 지내지도 않지만 힘만 들게 되고 맙니다. 여러 가지 그럴듯한 말을 많이 해보아도 아무런 효과가 없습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기도하여 성령 충만을 받고 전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성령의 충만을 받고 전도할 때 복음 전도의 열매가 풍성히 맺게 되는 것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성경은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전도할 때 지식적으로, 철학적으로, 학문적으로 복음을 전하려고 애쓰지 마십시오. 오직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못 박이신 것만을 담대히 전하십시오. 그리고 이 십자가의 복음을 전할 때 먼저 기도함으로 성령 충만을 받고 성령의 능력에 의지하여 전하십시오. 그럴 때 여러분은 전도의 풍성한 열매를 맺고 하나님께 큰 영광을 돌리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든 믿는 자들이 다 전도자가 되어서 때를 얻든지 모르든지 그리스도를 전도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